응? 어디 갔지?
저 위로 올라갔어요.
오, 씨.
다이빙 벨로 들어가서 올라가라 했는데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방금 여기 괴물 있었는데?
무서워.
이게 무슨 땅으로 꺼지는 맵인가?
많이 찍으셨나요?
아니요, 방금 도망친다고 못 찍었어요.
어, 뒤에 있다. 못 봤다, 못 봤어. 뒤에 있는 거 못 봤다. 어. 어. 어.
아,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안 돼. 뭐가 온다! 아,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어, 어떡해. 아, 죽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콘텐츠워닝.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방을 만들어서 들어가면은 이 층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얼굴 형태를 변형할 수 있고 친구를 초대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이 층에서 내려온 다음에 문을 열고 카메라로 저 잠수함을 타고 내려간 다음에 영상들을 찍고, 이 영상들을 요 카메라에 업로드를 해서 씨디를 굽고, 요 씨디를 굽고 여기에다가 업로드를 하면은 조회수를 올려서 돈을 버는 게임이에요. 좀 색다른 리셀? 색다른 리셀 같은 느낌이죠. 그 영상 업로드 한 걸로 막 이런 것도 사고, 여기 보면은 할 수 있는 목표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호응도 있네요. 아무튼 이런 거가 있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카메라와 손전등을 들고 같이 가요, 같이 가.
오케이.
어, 배터리 팔십이 퍼센트.
응, 껐다 켰다 하면 돼요.
팔십구 퍼센트. 아.
어, 떨어졌다. 안 돼, 안 돼.
어, 뭐야.
어, 깜짝아.
네?
떨어질 뻔했어요.
아, 야, 이게 바닥이 없네.
어, 여기서 소리 나요.
어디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방금 끼기킥 소리 나는데요?
지금 누구야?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달팽이 뭐야? 어머! 아, 저거 뭐야? 어, 뭐야? 나 떨어졌어.
으! 확대, 확대, 확대해서. 확대해서 찍어. 어디 갔어? 어우, 쉣. 아, 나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미치겠네.
산책시키는 중.
어? 지지님 아니에요?
얘 뭐예요?
아, 지지님이네.
음, 괴물, 괴물.
달팽이, 달팽이.
아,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배터리 다 달았.
안 돼!
시프트 눌러봐, 시프트. 이거 뭐야, 괴물 날라왔어. 이거 빨리 시체 찍어요, 시체.
아니, 지지님 어쩌다 죽었어요?
몰라요?
이거 어떻게 버리더라요?
Q, Q.
음, 큐.
어?
응.
나왔다. 갑시다. 넣을게요.
네.
저거 뭐야? 아, 달팽이 뭐야? 어머! 아, 저거 뭐야? 어, 뭐야?
확대, 확대, 확대. 확대해서 찍어. 어디 갔어? 있네.
근데 쟤는 못 잡아요, 몬스터.
산책시키는 중. 내가 한번 때려봤는데 안 되더라고.
얘 뭐예요?
아, 지시님이네.
괴물이 괴물.
달팽이, 달팽이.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응?
아, 삼백 명밖에 안 채워줬나?
왜 이렇게 많이 안 쳐줬지? 잠수. 뭐야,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안 되네.
파쿠리 되는 줄.
여기 길이 있는데 왜? 점프해서 거기로 가요?
아니, 안 가도 돼요, 그쪽으로.
네? 아.
그냥 가자. 오씨!
어, 이상한 소리. 뭐지?
여기, 여기, 여기!
어, 저기 있다.
삼 일 안에 삼천 시청자 수를 높이지 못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네.
오.
아, 어? 뭐 있나 보네.
와, 이거 버그 아니야? <laughs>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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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싫어!
<laughs>
아, 싫어! 싫어!
아니 이거 죽고 나서 구경하는 게 더 재밌네.
아, 못 찍었다. 큰일 났네. 죽은 것 같아요. 으아, 싫어, 싫어, 싫어.
응? 어디 갔지?
저 위로 올라갔어요.
오 씨.
다이빙 벨로 들어가서 올라가라 했는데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어, 여기 괴물 있었는데?
무서워.
이게 무슨 땅으로 꺼지는 맵인가?
많이 찍으셨나요?
아니요, 방금 도망친다고 못 찍었어요.
어, 뒤에 있다. 못 봤다, 못 봤어. 뒤에 있는 거 못 봤다. 어. 어. 어.
아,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안 돼. 뭐가 온다! 아, 뭐가 온다, 뭐가 왔다. 어, 어떡해. 아, 죽었다.
어, 죽었다.
어, 뭐야.
이게 산소가 있어가지고 그 시간 내로 가야 되는데 못 가서 죽은 거예요.
아,
음. 시프트 누르면 빨리 달릴 수 있어요.
아.
그 지지님 죽인 괴물 있잖아요.
네.
걔는 후레쉬 비추면 없어져요.
아.
음. <clears throat>
저는 이거 주워올게요, 카메라.
네. 뭔가 이렇게 보니까 추억 사진 찍으러 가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어떻게 들어오셨네. 음, 또 위치가 다르네. 아까 현암님 이쪽으로 가셨거든요?
찾으러 갑시다. 왜요, 왜요? 뭐야?
뭐야? 뭐야?
네? 아, 이거 감옥.
먹혔어요?
네. 이거 뭐 퀴즈 푸는 거 있을 텐데.
어,
저 풀어줄 수 있어요. 삼?
어, 뭐야?
네?
샵. 아! 샵, 샵, 구. 예.
오.
오.
아, 무서워.
저 다 썼어요, 카메라.
이상한 거 찍으신 것 같아요.
음. 삼십사 달러 있는데요? 그리고
저거 찍어. 어.
가자, 가자.
어, 저도 데려가요. 어? 뭐야? 엥? 뭐야, 저 튕겼는데요?
이거 원래 들어가면 다치던데, 막.
실행시켜줘야 되나?
어, 진짜 얘 때문에 놀랬네.
뭔 소리?
뒤에, 뒤에, 뒤에!
이상한 버섯 대가리 달려갔어요.
아, 제가 안 보면 소리 지르네.